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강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강릉에서 급발진 의심사고로 숨진 열두 살 도연군과 관련해 유가족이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 일 심 선고 결과가 오늘 나옵니다. 춘천지방법원 강릉지원 민사 이 부는 유가족이 차량 제조사를 상대로 낸 소송에 대해 오늘 선고를 내릴 예정입니다. 유가족은 재현 실험 등을 통해 페달 오조작이 아닌 차량 결함에 따른 급발진 사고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제조사는 차량 결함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춘천도시공사가 운영하는 테니스 종목 강습이 지난달부터 파행하고 있습니다. 일부 강사가 강습비를 몰래 빼돌리다 적발됐습니다. 고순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춘천도시공사가 운영하는 춘천 송암스포츠타운 테니스장입니다. 코트 스물네 면 가운데 두 면은 운동을 가르쳐주는 강습 전용입니다. 시설이 좋고 강습료도 저렴해 대기가 수십 명에 이를 정도로 인기입니다. 그런데 코트가 텅 비어 있습니다. 지난달부터 강습은 파행하고 있습니다. 일부 강사가 강습비를 빼돌려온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지원 점수가 차서 더 이상 못 받아서 그냥 저희가 그 가격 똑같이 받겠다고 했죠. 금액은 똑같이 하는데 그냥 계좌로 받겠다. 한 삼 개월 정도?
춘천도시공사 테니스 강습료는 수업 횟수에 따라 한 달에 구만 오천 원에서 이십이만 원 사이. 공사가 신청을 받고 공공시설을 활용하는 만큼 강습료는 공사의 세입입니다. 이후 용역 계약에 따라 팔십 퍼센트는 강사에게 지급하고 이십 퍼센트를 공사에 남깁니다. 그런데 일부 강사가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강습료를 개인 통장으로 받았다는 겁니다. 일부 강사는 이런 사실을 인정합니다. 단 강사가 받을 수 있는 강습비 한도가 한 달에 삼백만 원으로 너무 적게 책정돼 어쩔 수 없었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도시공사도 짧게는 일 년 전, 길게는 수년 전부터 이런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복수의 진술까지 나옵니다. 춘천도시공사는 반박합니다. 지난달 민원을 받고 나서 이 사실을 인지했다고 말합니다.
비리 제보를 이제 정리하는 과정 속에서 두 분이 그만을 두셨고요. 한 분 같은 경우는 결백함을 주장하면서 금융 거래 정보까지 제출하겠다.
도시공사가 십여일에 걸쳐 접수한 부정수령 의심 사례는 사십여 건, 강사 네 명이 연루된 걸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세 명은 현재 강사직을 그만뒀고 일부는 의혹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고순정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 군인권보호위원회가 강원도 내 한 육군사단 내 병영 부조리 의혹과 관련해 직권조사에 착수합니다. 위원회는 해당 부대 내 구타 등 가혹행위가 신병 시절 자신이 겪은 폭력을 되풀이하는 이른바 내리갈굼 형태로 지속됐고 일부 간부들이 이를 묵인했다는 진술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위원회는 피해가 중대하고 추가 피해자도 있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인다며 조사 범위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속초시가 국가유공자와 유족을 위한 복지 정책을 강화합니다. 속초시는 참전 유공자 사망자 유족 가운데 배우자 수당을 신청하지 않은 유족 칠십여 명을 발굴해 올해부터 수당을 추가 지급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해부터는 예순다섯 살 이상 연령 제한을 폐지해 보훈 명예수당 지급 대상을 확대했습니다. 속초시는 올해 보훈수당 예산 삼십사억 원을 편성해 복지 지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삼척시가 고향사랑 기부금 답례품 공급업체를 추가 모집합니다. 이번 모집은 답례품과 공급업체를 동시에 선정하는 방식으로 삼척에서 생산된 농수축산물과 지역업체 생산품이 대상입니다. 삼척시는 이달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신청을 받아 답례품 선정위원회 심사를 거쳐 올해 칠월부터 답례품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동해시와 코레일 부산 경남본부가 연말까지 매달 한 차례씩 동해선 관광열차를 정기 운행합니다. 이번 관광열차는 천곡 황금박쥐 동굴과 도째비골 스카이밸리 등 동해시 주요 관광지를 둘러보고 다음 달은 무릉별 유천지에서 열리는 라벤더 축제도 방문할 예정입니다. 동해시는 지난 삼월 첫 관광열차를 임시 운행해 이백이십 명이 방문하는 등 동해선 철도 관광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문을 연 정선군 콜센터가 개소 사 년 만에 누적 상담 십만 건을 달성했습니다. 정선군 콜센터는 상담원 네 명이 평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섯 시 삼십 분까지 대표 전화 일오사사 구공오삼 번을 통해 군정 안내와 민원 상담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한편 정선군은 민원 응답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자주 문의되는 상위 스무 개 전화번호를 묶은 생활안내 전화번호부를 제작해 배포했습니다. 강릉의 한 종합병원 응급실에서 치료를 받던 환자가 난동을 피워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강릉경찰서는 사십 대 A씨를 응급의료법 위반 혐의로 최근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A씨는 지난 구일 새벽 세 시쯤 강릉의 한 종합병원 응급실에서 치료를 받던 중 의료진을 위협하는 등 난동을 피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따뜻한 봄볕 아래 오늘도 한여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소 더웠던 어제보다도 기온이 더 오르겠는데요. 한낮에 속초가 이십칠 도, 동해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고 강릉은 무려 삼십 도에 육박하겠습니다. 입고 벗기 편한 시원한 옷차림 해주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면 하늘에는 구름이 가끔 많이 지나겠고요. 오늘은 강한 자외선과 짙은 오존 농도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또 내일까지 영동 지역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오늘 한낮에는 긴 옷차림이 땀이 날 정도로 덥겠는데요. 낮 기온은 고성과 양양 이십칠 도, 동해 이십팔 도, 삼척 이십팔 도까지 오르며 다소 덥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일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고요. 목요일 오전부터 강원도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 오후면 대부분 그치겠고요. 비가 내리면서 고온 현상은 주춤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